여러분, 요즘 정치 뉴스 보면 막 혈압 오르고 그러시죠? 아니, 국회의원들 도대체 뭘 하는 건지 에휴, 답답해. 오늘은 국민들 속 터지게 하는 국회의원 도덕성 논란, 그리고 그로 인한 국민 신뢰 위기에 대해 아주 속 시원하게, 그러면서도 재밌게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자, 일단 팩트 체크부터 해봅시다. 요즘 국회의원들 크고 작은 일로 얼마나 말이 많은지 뭐, 땅 투기 의혹부터 시작해서 갑질 논란, 뇌물수수, 심지어 성추문까지 아침에 눈 뜨면 새로운 뉴스, 저녁 먹고 나면 또 새로운 뉴스, 이러니 국민들이 아, 또 시작이네 하면서 혀를 끌끌 찰 수밖에요. 근데 왜 이런 일이 끊이지 않는 걸까요? 솔직히 말해서 국회의원이라는 자리가 엄청난 권력과 돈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러다 보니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분들이 생기는 거죠. 마치 넷플릭스 드라마 보다가 어? 다음 화? 하면서 멈출 수 없는 것처럼요. 죄송합니다. 또 티엠아이. 그리고 이런 도덕성 논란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끝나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못 믿게 되면서 정치 불신이 깊어지고 결국에는 투표율 감소, 정치 무관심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말해서 어차피 저놈이 그놈인데 뭐 하러 뽑아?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치개혁, 공정한 사회, 이런 멋진 말들이 점점 공허하게 들리는 거예요. 마치 다이어트 결심하고 치킨 시키는 나 자신을 보는 것 같달까. 또 죄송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욕하고 비난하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요. 우리에게는 좀 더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첫째, 언론의 감시 기능 강화. 둘째, 국회의원들의 투명한 정보 공개. 셋째, 국민들의 적극적인 정치 참여. 물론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 손으로 더 나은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헬스장에 꾸준히 나가면 언젠가는 몸짱이 되는 것처럼요. 이번엔 진짜 죄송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치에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우리 모두가 원하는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자고요. 아자아자. 파이팅!